가장 큰 은사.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셔. 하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신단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몸이야. 몸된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말씀처럼 살아야 한단다. 우리 몸에 나눔이 없게 하시고 몸의 여러 지체들이 서로 돌보며 살게 하셨습니다. 몸의 한 지체가 고통을 당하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당하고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기뻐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몸이며 한 사람 한 사람은 그 몸의 지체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 안에서 제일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했단다. 그럼 가장 큰 은사는 무엇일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알 수 있단다. 가장 큰 은사는 바로 사랑이란다. 많은 일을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고 있단다. 이렇게 가장 큰 은사인 사랑을 하면 우리의 몸, 교회가 건강해진단다. 그러면 그 사랑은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는지 한번 기억하고 실천해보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친절하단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단다. 사랑은 교만하지 않고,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단다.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사랑은 쉽게 화내지 않는단다. 사랑은 원한을 품지 않고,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단다. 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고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소망하며 모든 것을 견딘단다. 너무 어렵니? 그런데 이렇게 끝까지 사랑하며 사신 분이 있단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을 실천하셨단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되면 그 사랑이 너무나 크고 감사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닮고 싶어진단다. 우리 그 사랑을 알고 깨닫게 해달라고, 그 사랑을 닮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저는 십자가의 사랑을 믿어요. 주님, 저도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이 나의 사랑이 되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항상 감사하며 기뻐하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